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신사부동산 김종관 소장입니다. 오늘은 한 땀 한 땀 정성스럽게 쌓아 올린 돌담이 매력적인 대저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마치 작은 성을 보는 것과 같은 그런 집이었습니다. 고즈넉한 옛 정취를 물씬 느낄 수 있는 아름다운 시골 마을입니다. 전라남도 구례군으로 떠나보겠습니다. 오늘 주택의 토지 면적은 816평이고 주택은 70평입니다. 땅도 크고 집도 정말 넓습니다. 웅장한 성벽처럼 돌담이 드리워진 마당은 푸른 잔디가 깔려있고 곳곳에 40여 종이 넘는 수목이 장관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재미삼아 소일거리 할 수 있는 유기농 텃밭도 깔끔하게 2단으로 조성되어 있고 강아지 두 마리가 살고 있는 커다란 창고까지 아주 이상적인 시골의 대저택입니다. TV 드라마를 보면 성공한 회장님의 고급 별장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의 집이 바로 그런 집입니다. 궁금하신가요? 그럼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빨간 동그라미가 오늘의 집입니다. 입지와 주변 환경부터 꼼꼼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 주택이 위치한 마을은 구례군 산동면 산수유 마을입니다. 매년 산수유 축제가 열리고 탤런트 전인아 씨의 시골집이 있는 바로 그 마을입니다. 기본적으로 지리산 노고단 자락의 좋은 터에 위치하고 있고 아름다운 산세가 끝없이 펼쳐지는 풍경이 장관이었습니다. 집 앞에는 지리산 둘레길과 커다란 자연계곡이 흐르고 있고 계곡을 따라 아름다운 수국공원과 맑은 공기를 마시면서 천천히 걷기 좋은 데크 산책로가 깔끔하게 조성되어 있습니다. 반경 1km 이내에는 지리산 온천랜드가 있어서 주변에 많은 생활 편의시설이 밀집해 있고 바쁜 일상 속에 지친 몸을 온천에 푹 담그고 몸도 마음도 힐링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지리산 인근에 귀촌을 생각하시거나 멋진 별장을 찾고 계신다면 추천드립니다.
본격적으로 주택에 대한 부동산 정보 설명드리겠습니다. 주택은 2016년 12월에 지어진 2층 주택입니다. 1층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단단하게 지었고 2층은 일반 목구조로 세련된 모던 하우스입니다. 주택의 면적은 197.31제곱미터, 약 60평으로 건축물 대장에 기재되어 있고 10평 정도를 추가 증축했기에 총 70평입니다. 1층이 49평, 2층이 21평입니다. 주택의 겉모습은 고벽돌과 점토 기와 지붕으로 마감되어 있고 창호와 내부 인테리어 등 전체적으로 부연 설명이 필요 없을 만큼 좋은 목재와 석재로 잘 지은 럭셔리 하우스입니다. 잠시 후에 내부를 만나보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구조도 잘 빠졌고 정말 멋졌습니다. 경계 짚어드리겠습니다. 땅은 조금 못생겼지만 경계 정리가 잘 되어 있는 부중형의 토지입니다. 토지의 면적은 2698제곱미터, 약 816평입니다. 지목은 대지, 답, 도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지가 302평, 답이 476평, 도로가 38평입니다. 땅이 상당히 넓은 편이지만 주택 이외에 넓은 잔디마당과 정원, 웅장한 돌담으로 단 한 평이라도 버리는 땅 없이 깔끔하게 조성되어 있습니다. 주택의 방향은 서향으로 해질녘 노을 풍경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주위에 높은 건물이 없어서 시원하게 탁 트인 전망이 일품이고 하루 종일 따뜻한 햇살이 가득 들어오는 양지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 40%, 용적률은 100%까지 층수를 올릴 수 있고 지금 상태에서 추가 건축도 가능합니다. 마을 주변에 축사와 같은 비선호 시설은 절대 들어올 수 없는 청정지역입니다. 그럼 천천히 걸으면서 현장 소개 이어가겠습니다. 지리산 둘레길과 산수유 축제로 한 번씩 많은 관광객들이 찾는 곳이기에 마을길이 넓은 2차선 도로이며 아스콘 포장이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대형 차량도 원활하게 진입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 주택은 2차선 도로에 바로 접해 있고, 경계를 따라 웅장하게 쌓여진 돌담과 멋진 가로수들을 담장 밖에서 볼 수 있었습니다. 밖에서 보면 마치 성벽을 보는 것과 같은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차를 타고 커다란 대문으로 진입하실 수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오면 집이 아니라 그냥 작은 성 안으로 들어온 듯한 그런 기분이었습니다. 집안 곳곳을 정말 크고 작은 돌들로 잘 꾸며두셨습니다. 주인분께서 말씀하시길 돌값으로만 몇 억을 사용하셨다고 합니다. 대단하십니다. 담장을 따라 얕은 계곡물이 졸졸졸 흐르고 있어서 기분 좋은 시냇물 소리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정말 멋지게 잘 지어진 주택입니다. 주택과 잔디마당은 잠시 후에 만나보시고 시멘트로 포장된 길을 따라 쭉 끝까지 올라가 보겠습니다. 마당 한켠에는 창고가 있습니다. 창고에는 두 마리의 강아지가 잘 자라고 있습니다. 댕댕이네 집도 참 크고 고급스럽습니다. 저놈들이 새삼 부러웠습니다. 집안에 이렇게 넓은 길이 포장되어 있어서 조금 신기했습니다. 성 안을 거닐듯이 끝까지 갔다 오면 좋은 운동이 될 것 같습니다. 길을 따라서 정말 다양한 수목들을 많이 심어 두셨습니다. 넓은 텃밭도 깔끔하게 조성되어 있습니다. 수목 종류를 몇 가지 말씀드리면 산수유 마을이기에 예쁜 산수유 나무가 있고 벚꽃, 모감주, 뽕나무, 두릅, 감나무, 청가시나무, 석류, 대추, 마가목, 고로쇠, 백일홍, 소나무, 엄나무 등 40여 종이 넘는 관상수를 심어두셨습니다.
집이 너무 커서 촬영할 때 정말 죽을 뻔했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인간적으로 악플 좀 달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주택 뒤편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주택 뒤편도 멋지게 성벽을 쌓아두셨습니다. 실제로 현장에 가서 보시면 정말 감탄사밖에 안 나오실 겁니다. 집 앞에는 넓은 잔디마당이 있습니다. 잔디마당 사이사이에 예쁜 소나무를 심어두셨고 관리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제 외부는 여기까지 보시고 내부 영상 만나보시겠습니다. 현관에는 넓은 테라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외부도 상당히 관리가 잘 되어 있지만 내부도 정말 멋진 오늘의 집입니다. 현관부터 큼직하고 느낌이 아주 좋았습니다. 참고로 내부는 벽지를 하나도 사용하지 않고 전부 목재와 석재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중문을 지나면 좌측에 거실이 있고 정면에 작은 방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입니다. 주방부터 정말 으리으리했습니다. 어떠신가요? 천천히 감상하시겠습니다. 제가 굳이 많은 설명을 하지 않아도 될 만큼 멋진 내부의 모습입니다. 주방 옆에는 세탁실이 있습니다.
주방에서 테라스로 바로 나갈 수 있습니다. 벽면과 바닥, 천장이 전부 목재로 되어 있는데 일반적인 편백나무가 아니라 값비싼 고무나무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편백나무보다 고무나무 재료값이 약 3배 정도는 더 비쌉니다. 거실입니다. 우리가 평소에 접하던 그런 구조는 아니죠. 층고가 정말 2층 높이만큼 높아서 개방감이 너무 좋고 시원했습니다. 아늑한 거실의 모습입니다. 거실을 보니 일상 자체가 그냥 힐링이 될 것만 같은 그런 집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창밖 풍경도 정말 예쁘죠. 거실 옆에 있는 욕실입니다. 거실에는 낭만적인 벽난로가 설치되어 있고 벽난로에 불을 떼고 여기 따뜻한 군불방에서 찜질도 하실 수 있습니다. 여긴 안방입니다. 안방에는 작은 화장대 공간이 있고 또 하나의 욕실이 있습니다. 1층에는 3개의 방과 2개의 욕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주인분께 집을 왜 이렇게 크게 지었냐고 여쭤보니 가족들이 오면 편히 쉬라고 일부러 크게 지었다고 하셨습니다. 2층 곳곳에 이런 미니 테라스가 있습니다. 손님 방도 잘 꾸며놓으셨습니다. 작은 미니 주방도 있습니다. 2층에는 두 개의 방과 하나의 욕실로 구성되어 있고 4개의 미니 테라스가 있습니다. 이 집을 방문하는 손님들께서는 정말 편안하게 푹 쉬고 멋진 풍경을 보면서 힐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부러웠습니다. 그럼 매물 현황표로 정리해드리고 매매 가격 오픈하겠습니다. 매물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정리한 매물 현황표입니다. 사진을 찍어두시고 편하게 검토해 보시길 바랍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한 땀 한 땀 정성스럽게 쌓아 올린 돌담이 매력적인 대저택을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현장 답사를 원하신다면 우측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제 설명이 마음에 드셨다면 여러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매물 접수 받고 있습니다. 촬영과 광고는 무료이니 부담없이 연락주세요. 성실하게 여러분의 소중한 부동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신사부동산 김종관 소장이었습니다. 고마워요.